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약초는 이 식물입니다. 이쪽에 많이 있었는데 길을 내면서 많이 없어졌고요. 몇 폭이 안 남았습니다. 네, 잎은 작지만 길쭉하며 뾰족합니다. 또 작은 구슬 같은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네, 이 식물이 여우주머니입니다. 대극과 식물입니다. 네, 그런데 이 여우주머니하고 유사한 식물이 있습니다. 주로 남부지방에 자생하는 여우구슬입니다. 같은 대극과 식물로 구분이 좀 어렵습니다. 이 여우주머니는 약재명을 밀감초라 하고요. 여우구슬은 진주초라 합니다. 그러나 약효는 같고요. 같은 약재로 씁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여우주머니는 열매가 이렇게 자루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여우구슬은 열매가 줄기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크기는 작지만 약효가 뛰어나고 또 우리나라 특히 중국에서 옛날부터 많이 쓰여온 유명세가 있는 약초입니다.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서늘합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말려서 달여 마시는 게 보통이지만 생초를 즙을 내어 복용해도 좋습니다. 네, 우선 이 약초는 간에 좋습니다. 간의 기를 맑게 하고 간 기능을 개선합니다. 간 기능 저하로 인한 황달, 간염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고요. 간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담낭에도 좋습니다. 이담 작용이 있는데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위의 기능을 돕고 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약초입니다. 또 장의 염증, 이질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이 여우주머니에 함유된 코질라진이라는 성분은 B형 간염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고요. 바이러스 숫자를 줄이며 표면 항체 출현을 유도해 감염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를 원료로 해서 국내 제약회사가 특허를 내고요. 헤파가드정이라는 치료제를 만들어 시판 중에 있습니다. 네, 항암 효과가 밝혀진 항암 약재고요. 또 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눈을 밝게 하며 야맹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 급성 결막염, 각막 혼탁, 또 핏줄이 서고 아픈 증상을 치료합니다. 네, 또한 신장과 비뇨기에 좋은 약재입니다. 요로 감염으로 인해 소변 보기 힘들고요. 잘 나오지 않고 자주 마려운 증상을 치료합니다. 또 요로 결석을 배출하는 효능이 있고요. 신장염으로 온몸이 붓는 수종을 가라앉혀줍니다. 네, 소화의 영양불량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고요. 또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 독사나 해충에 물렸을 때, 또 광견에 물렸을 때 빠른 병원 진료가 어렵다면 생즙을 마시고요. 물린 부위에 붙여주면 일정한 효능이 있습니다.
네, 그 밖에도 간염, 장염, 유선염 등 몸속 염증, 원형 탈모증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약재는 여름부터 가을에 전초를 햇볕에 말려 이용합니다. 말린 약재는 하루에 십 내지 이십 그램 정도, 생초는 삼십 내지 육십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네, 오늘 여우주머니 밀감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